도시에 사람들이 몰리고 출산율까지 떨어지는 시대, 자연스레 농어촌에는 사람도 학교도 점점 줄어드는 현실인데요. 이런 가운데 칠곡군에 있는 한 작은 학교가 희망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바로 왜관의 관호초등학교인데요. 전교생이 36명밖에 되지 않은 이 작은 학교가 어떤 계기를 통해서 학생 수도 늘고 교육 여건까지 개선됐다고 합니다. 그 비결에는 경북도의 특별한 교육 정책이 있었다고 하는데요. 과연 어떤 비결인지 오늘 굿데이 초대석에서 특별한 손님과 함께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얼마 전 교육감 선거에서 재선에 성공한 임종식 경북도 교육감 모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예, 안녕하세요. 코로나 종식 임종식입니다. <laughs> 예, 예, 예,
<laughs> 많이 듣던 소개 멘트입니다. 반갑습니다, 교육감님. 오늘 누료 발사도 성공을 했고 시작부터 왠지 좋은 기운으로 출발하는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교육감님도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기쁘실 것 같은데 어떠세요?
예, 매우 기쁘고 하늘 나는 기분입니다.
<laughs> 맞습니다.
<laughs> 예,
네, 오늘 이 좋은 기운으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당선을 축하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선거라는 게 처음이든 두 번째든 쉽지 않은 과정이고 도전이셨을 텐데 당선 소감부터 여쭤보겠습니다.
예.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쉬운 선거는 없습니다.
맞습니다.
예, 가끔 그 지지율이 좀 높게 나온다고 방심하다가 그 낭패를 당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끝까지 최선을 다했습니다. 후보자라면 얼굴도 좀 새카매지고 오늘 좀 화장을 좀 <laughs> 했습니다만은 그리고 몸무게도 좀 빠지고 이런 것이 후보자의 매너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laughs> 네, 좀 빠지셨어요. 네.
실제 선거를 하면서 가장 그 걱정이 됐던 부분은 여러분들 만나면 지지율이 좀 높게 나오니까 아, 될 텐데 왜 이렇게 힘들게 하느냐, 예, 그런 얘기를 하시는데 모두 그런 생각하면 표는 누가 찍습니까?
열심히 하냐 이런 얘기를 하셨군요. 예.
<laughs> 그래서 제가 열심히 하기 때문에 그런 말씀을 해주시는데 만약 제가 열심히 하지 않았다면 분위기가 크게 바뀔 수도 있습니다.
그렇죠. 네.
실제 그 선거가 참 어려운 것이 이 선거는 그 유권자의 마음을 사야 되거든요.
네.
그래서 한 표 한 표가 정말 소중하다는 것을 이번에 절실하게 느끼게 되었고 또 이렇게 큰 격차로 지지를 해주신 우리 도민 여러분들께 이 시간을 빌어서 감사 인사를 드리고 싶습니다. 더욱 열심히 하겠습니다.
<laughs> 네, 정말 앞으로 4년을 한 번 더 믿고 맡겨준 도민들을 위해서 정말 남다른 각오로 임하실 것 같습니다.
<laughs> 예, 예. 예, 예. 아, 그래야 됩니다. 예.
네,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요.
<laughs> 예, 예.
그런데 이번 지방선거를 봤을 때 투표율이 낮습니다.
예, 예.
특히나 교육감 선거에 대한 관심은 더 떨어져 있는데요.
예, 예.
이런 분위기를 좀 바꿔야 할 것 같은데 어떤 노력이 필요하다고 보십니까?
예, 흔히 교육감 선거를 깜깜이 선거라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사실은 다른 선출직도 정당이 없고 번호가 없다 그러면 아마 대동소이할 겁니다.
아, 그렇죠.
예, 그래서 일단 교육감의 역할이 중요하다, 교육감 선거가 중요하다는 홍보가 좀 돼야 될 것 같아요. 흔히 말씀을 드리면 우리는 아이들 다 커서 교육과 관계없다는 그런 얘기를 하시는데 관계가 있습니다.
아,
왜냐하면 지금 아이들 교육을 잘 시켜놔야 노후 보장도 되고 우리나라 잘 돼야 되잖아요.
그렇죠. <laughs> 네.
그리고 또 이 교육이라는 것이 학교 안에서만 하는 게 아니고 지금은 지역사회와 아주 밀접한 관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교육은 우리 도민 여러분 모두와 국민 여러분 모두와 관계가 있다는 그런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방송사에서도 이런 프로그램을 많이 좀 해가지고 좀 많이 알려주시면 좋겠다 싶은 생각이 들고, 정치권에서는 러닝메이트를 하는 게 어떻게 했냐 이런 얘기도 하시는데 우리 헌법에 교육의 정치적 중립성이 명시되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쉽지 않다는 그런 말씀을 드리고 좋은 방안이 나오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알겠습니다. 현직 교육감이셨기 때문에 사실 당선되자마자 업무에 바로 복귀를 하셨다고 들었습니다.
예.
이제 당선되시고 한 3주 정도 시간이 흘렀는데요.
예.
3주 동안 어떻게 보내셨나요?
선거 마치고 다음 날 아침 9시에 복귀했습니다.
네. 아, 바로 9시에.
<laughs> 예, 예. 그래서 영천 호국원 참배를 하면서 출발을 했는데 거기에서 우리 아이들에 대해서 나라 사랑 교육을 좀 제대로 해야 되겠다 이런 각오도 했고, 또 나라를 위해 몸을 바친 이런 분들에 대해서는 더 훌륭한 예우를 해야 되겠다 하는 그런 생각도 했습니다. 지금 뭐 이런 피로는 좀 쌓이지만은 일을 하면서 풀어나가는 게 그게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요. 취임하고 첫 달에는 이제 지난 4년 동안을 한번 다시 한번 점검을 해보고, 그중에는 지속해야 될 그런 정책, 또 개선해야 될 정책, 또 폐지해야 될 정책 이렇게 하고, 또 지금 정책기획단을 지금 발족해서 앞으로 4년 계획을 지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전문가들, 학부모님, 또 교육 가족들, 많은 분들을 지금 그 기획단에 포함해서 지금 준비를 하고 있고, 또 지금 시급한 것이 온전한 교육 회복입니다.
그렇죠.
그걸 위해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네, 벌써 시작부터 정말 많은 일들로 분주하게 보내신 것 같습니다. 제가 임종식 교육감님에 대해서 좀 알아봤습니다.
예, 예. <laughs>
<laughs> 네, 교육자로, 교육행정가로 40여 년간을 정말 교육 현장을 두루두루 경험을 하셨더라고요.
예, 예. 예, 예.
거기다가 지난 4년 교육감의 자리까지 정말 이 정도면은 평생을 교육인으로 사셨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인데요.
예. 맞습니다.
<laughs> 네.
맞습니다. 예.
정말 그래서 여쭤보고 싶은 게 교육감님만의 교육 철학이 궁금합니다.
예, 교육은 참 두려운 일이다.
두려운 일이다.
두렵다. 예, 그런 생각을 하는데, 왜냐하면 하늘같이 소중한 우리 아이들을 대상으로 하기 때문이거든요.
어떤 의미인가요? 네.
말씀하신 것처럼 제가 학교 현장에서 교사, 교감, 교장으로 20여 년, 또 교육행정기관에서 장학사, 장학관, 과장, 국장, 연수원장, 또 교육감까지 20여 년, 40여 년을 교직에 종사를 하고 난 결론이 교육은 참 두려운 일이다.
네.
함부로 해서는 안 된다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네.
교육이란 것은 우선 제일 중요한 것이 아이들이 하늘같이 소중하다는 얘기를 했는데, 아이들이 자신이 소중하다는 걸 깨닫게 해주는 것, 이게 첫 번째입니다.
스스로 깨닫게 해주는 거요?
예, 예. 내가 참 소중하다.
예.
내가 소중하다는 걸 알아야 다른 사람도 존중을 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자신이 소중함을 깨닫게 하고, 또 사람은 누구나 재능을 타고납니다. 그 재능을 아이들이 이제 발견하고 자기가 좋아하는 일을 하면서 행복하게 살도록 하는 것, 이게 교육의 역할이고, 또 이 공부라는 것이 아이들 자신의 출세만을 위한 공부가 아니고 이웃과 나라를 생각하는 따뜻한 인재로 키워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정말 교육에 대한 철학을 확실히 가지고 계신 교육감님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 예.
교육감님의 지난 4년의 행보 중에요. 눈에 띄는 부분이 공약 이행률이 99.6%입니다. 와, 이 정도면 <laughs> 조금 부족하네요.
0.4% <laughs> 부족합니다. <laughs> 예.
이 정도면 거의 100%에 가까운 수치인데 이 대단한 공약 이행 실적 가운데서도 가장 성공적이었다라고 생각하시는 부분, 또 반면에 이 부분은 좀 아쉽다 하시는 부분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예. 예. 예, 예. 일단 평가단에서 객관적인 평가를 한 데 대해서 감사를 드리고, 이제 스스로 그 평가를 했을 때 그 잘된 부분이라면 미래 교육의 기반을 닦았다.
그렇죠. 네.
코로나로 힘든 상황이지만은 그 준비를 해왔습니다. 그래서 전 교실에 무선망을 설치를 했고, 또 노트북 스마트 기기 준비가 돼 있고, 특히 우리는 권역별로, 경북은 워낙 지역이 넓어서 권역별로 할 수밖에 없는데, 수학 체험관, 메이커 교육관, 미래 창융합 역량을 키우는데 아주 중요한 그런 체험 활동인데, 이것을 다 준비를 했습니다.
그렇죠. 예.
개관을 했는데 아이들 또 학부모님들의 만족도가 대단히 높습니다. 그리고 수도권에서도 주말에 이렇게 내려와서 소문나서 벌써 보러 오는데, 경북 뭐 이렇게 만만하게 보고 왔다가는 깜짝 놀랍니다.
그렇군요.
왜냐하면 이 수학 또 메이커 교육관 체험관을 만들 때 제가 이 분야에 가장 앞서 있는 미국, 독일, 일본으로 TF팀을 보냈습니다. 지금은 세계 최고 수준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 참 다행스러웠던 것은 지금 인건비도 오르고 그죠? 자재값도 오르는데 우리는 미리 준비를 해서 크게 다행스럽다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렇죠. 아, 네.
그리고 또 우리 학부모님들 교육비 부담을 많이 줄였다.
음.
제가 처음 취임할 때 당시에는 우리가 무상급식이 초등학교밖에 안 됐습니다.
네.
그래서 이것을 지금은 유치원부터 고등학교까지 전면 무상급식이 되었고, 또 무상교육, 고등학교도 지금 학비가 없습니다.
어. 아.
무상교육이 되었다는 말씀을 드리고, 그리고 지자체에서 교복을 지금 제공을 하고 있고, 교육청에서는 초3, 중1, 고1 학생들에게 진학지원금을 20만 원씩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음. 어, 네.
그리고 특히 중요한 거, 경북에는 올해부터 초중고 수학여행비를 지원합니다.
네. 아, 수학여행비까지 지원이 되나요?
예.
와.
그 옛날에 수학여행비 없어서 수학여행 못 갔던 아픈 추억들을 가진 분들이 많을 텐데, 이제는 그런 것도 지원하는데, 간혹 이제 그렇게까지 할 필요가 있냐 이런 말씀을 하시는데, 실제 수학여행은 교실 밖에서 공부를 하는 거거든요.
맞아요. 네. 어. 음.
노는 게 아닙니다.
음.
그래서 공부하는 걸 지원하는 건 이거는 당연한 일이라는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 아, 정말 멋지십니다.
예, 예, 예.
아, 올 초에 2022년 목표로 경북을 미래 교육으로 도약하는 해로 만들겠다라고 밝혔습니다.
예, 예.
이번 정부의 핵심 과제도 디지털 전환이기도 한데요.
예, 예.
이 목표 달성을 위해서 어떤 노력을 집중하실 계획이십니까?
새 정부에서 디지털 인재 100만 명을 키우겠다는 데 대해서 아주 깊이 공감을 하고 있습니다.
음.
미래 교육을 위해서는 사실은 수업이 바뀌어야 됩니다. 교실 수업.
아, 그렇죠.
예, 그래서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는 그 무선망이나 또 스마트 기기를 전부 지금 준비를 해놓은 상태고, 수업이 옛날처럼 강의를 듣는 그런 수업이 되어서는 안 되고, 아이들이 스스로 문제를 내고 풀고 토론하고 해결하는 그런 노력을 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음. 음.
그리고 수업 현장에도 AI, 메타버스, 이런 빅데이터 같은 것들을 적극 활용하겠다는 말씀을 드리고, 또한 이런 것을 그 전문가를 키워야 됩니다.
음.
선생님을. 그래서 연수를 많이 해서 전문가를 키우는 것도 하겠고, 또 소프트웨어 AI 수업 시간도 늘리고, 앞서 말씀드린 수학체험과 메이커 교육관을 이제 풀 가동해서 우리 학생들의 창의융합 능력을 키우도록 그렇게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아, 네. 음. 네, 정말 이렇게 미래를 준비하는 계획도 충분히 이제 가지고 계신데요.
예. 예. 예.
앞서서도 코로나로 교육의 어려움을 또 얘기를 해주셨습니다.
예, 예, 예.
사실 지난 2년여 동안 코로나로 학습 공백이 생기다 보니까 경북도 온전한 교육 회복이 중요한 과제가 됐습니다.
예. 예, 예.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어떤 대책이 있으신가요?
예, 지금 사실 2022년도 올해 그 교육 회복 종합 방안을 지금 추진하고 있습니다. 계획을 세우고 예산을 잡아서. 그래서 일반적으로 학력 격차를 걱정하시는데 사실은 학력 격차보다 더 중요한 것은 심리 정서적인 아이들 안정 문제, 또 사회성 키울 수가 없어요.
네. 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사실 걱정이 되어 종합적인 방안을 세우고 있고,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그 공약 중에 아쉬운 부분도 사실은 이 코로나 때문에 아이들이 정말 준비된 행사도 못하고 또 체험학습도 못하고, 특히 우리 특성화고등학교 학생들은 해외 취업을 위해서 글로벌 현장 학습을 계속 해왔거든요.
음. 음. 네.
그것도 중단이 되고, 또 우리가 그 임청하기 사흘빈까지 독립운동길 걷기 이런 것도 못하고 문화예술 활동 다 못했죠.
음. 음. 아, 네.
이런 것들이 참 아쉬운데, 말씀하신 학력 부분 쪽에 우리가 회복을 위해서는 먼저 인력 지원입니다. 그래서 기초학력 전담 교사, 또 1수업 2교사를 해서 한 선생님은 수업을 진행하고 또 한 선생님은 이제 처지는 아이들 도와주는 이런 노력도 하고 있다는 말씀드리고, 학습 코칭단 또 대학생까지 그렇게 투입하도록 지금 하고 있습니다.
음. 음.
그 다음에는 프로그램 문제인데, 아이들 중에는 그 학원을 가지 못하는 아이들도 있습니다.
네.
사실 그런 학생들을 위해서 하교 후에 저녁에 선생님들이 그 실시간으로 수업을 하는 온 학교, 온 중학교가 운영이 되고 있고, 또 지금 학급마다 아이들이 그 부족한 그런 과목을 채울 수 있도록 희망사다리 프로그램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음. 음. 아, 네.
거기에다가 학업 성취 인증제라고 해서 스스로 온라인에서 공부하고 평가할 수 있는 그런 부분도 하고 있다는 말씀드리고, 그리고 시스템 측면에서는 지금 23개 모든 교육청, 현재는 4개뿐인데 모든 교육지원청에 그 기초학력 우리가 지원센터를 운영을 하고 있다는 말씀도 드리겠습니다.
음. 음. 음.
그 외에도 그 급당 인원수를 줄이는 것도 큰 도움이 되거든요.
아, 네.
올해 우리 경북에서는 C2 단위의 초등학교에 30명이던 것을 28명 줄였습니다.
음.
앞으로 여건이 되면 계속 줄여나갈 그런 생각입니다.
아, 그렇군요.
예.
정말 말씀을 들어보니까 다양한 보완 프로그램들이 이미 진행이 되고 있거나 진행 계획이 있으시네요.
예. 예.
그런데 무엇보다 경북은 인구 소멸 우려 지역이 많습니다.
예, 예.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학생 수가 감소할 수밖에 없는데요.
예.
경북만의 대책이 있으십니까?
실제로 지금 초등학생들이 한 학년에 2만 명 정도씩 됩니다.
음.
경북에. 근데 지난해 태어난 아이들이 11,500명입니다.
아, 많이 줄었네요.
보통 문제가 아닙니다. 예, 예.
예.
절반 가까이 줄어들게 되는데 정말 걱정이 큰데, 출산율이 이렇게 떨어지는 그 이유가 다양하게 많겠습니다만은 그중에 돌봄 문제, 또 교육비 문제, 주로 이제 사교육비죠.
네. 음. 음. 음.
이런 문제들을 해소를 해야 되기 때문에 돌봄에 대해서 지자체와 좀 더 우리가 논의를 할 필요가 있고, 교육비 부담은 최대한 줄여야 됩니다.
음.
그래서 교육비 때문에 우리가 아이를 키우기 힘들다는 얘기가 나오지 않아야 된다. 북유럽 같은 경우에는 사실 대학생들 학비까지도 지원을 하고 있거든요.
아, 그렇죠. 예.
우리도 그렇게 가야 되지 않겠나 그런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음.
그 다음에 이제 과도기가 있습니다. 작은 학교들 과도기에 통폐합이 능사가 아니거든요.
어.
그래서 이 학교를 키우려고 하는데 그 지역에 아이들이 없어요.
음.
그래서 우리가 생각해 낸 것이 앞서 말씀하셨습니다마는 작은 학교 자유학구제라 해서
작은 학교 자유학구제.
큰 학교에서 작은 학교로 옮겨가는 것은, 전학가거나 입학하는 것은 주소 이전하지 않더라도 갈 수 있도록 그렇게 해서 지금 굉장히 성공적인 학교들이 많이 늘어나고 있는데 이런 것도 확대를 하고, 또 이제 마지막 단계에서는 타시도 학생들 경북으로 유입하는 그런 이제 방법이 있는데, 현재도 경북의 고등학교 원래 1학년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지난해 경북의 중학교 졸업하고 타시도 고등학교로 진학한 학생 320여 명입니다.
가능하게끔 하셨군요. 예. 음. 음. 어. 음.
그런데 타시도 중학교 졸업하고 경북의 고등학교 오는 학생은 얼마쯤 되겠어요?
왠지 더 많을 것 같습니다.
<laughs> 왠지 많을 것 같죠?
<laughs> 네.
그래 엄청나게 많습니다.
아, 엄청나게요.
1,500명이 넘어요. 1,500명이.
1,500명이요? 거의 한 5배나 많은 정도네요.
그래서 수도권에서부터 전국에서 경북의 고등학교에 유학을 오고 있습니다.
네. 아, 그렇군요.
거기다가 최근에 서울교육청에서 농촌 유학을 경북으로 오겠다고 지금 검토를 하고 있다는 또 반가운 소식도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laughs>
정말 말씀을 들어보니까 작은 학교 자유학구제로 내실을 다지고 또 외부적으로는 특색 있는 교육 프로그램으로 학생들을 유치하는 전략이네요. 아, 알겠습니다.
저는 학교를 맛집에 비유합니다.
맛집이에요?
예, 맛이 있으면, 맛집 소문나면 거리가 멀어도 찾아가서, 거리가 멀어도 찾아가서 번호표 받아서 먹잖아요.
어떻게 해요? 네. 찾아오는 거니까요. <laughs> 네.
경북의 학교들도 수업 내용이 좋고 또 선생님이 열심히 하고 또 취업도 잘 되고 진학도 잘 되고 하니까 학생들이 찾아온다.
음. 아. 음.
이렇게 저는 <laughs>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정말 학생들이 찾아가고 싶은 학교로 만들겠다.
예, 지금 현재 많아요, 경북에는.
네, 현재도 많이 있고요.
<laughs> 예.
네, 알겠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앞으로 4년을 이끌어 가실 경북도 교육감으로서 우리 도민들에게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먼저 여러 가지 부족한 점이 많은 저에게 압도적인 지지를 해주신 우리 도민 여러분들께 깊이 감사를 드립니다.
처음 교육감 할 때 좀 부족했던 점, 이런 점들을 보완해서 더 든든한 교육감이 되어서 미래교육을 추진하고 흔들리지 않는 경북교육을 추진하고 또 온전한 교육 회복을 하겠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교육은 이 미래를 위한 투자고 또 아이들은 우리 희망입니다. 아이들이 줄어들수록 아이들을 더 최고 인재로 키워야 된다는 그런 생각입니다. 그래서 우리 경북에 있는 우리 아이들이 전국 어느 곳 또 세계 어느 지역의 아이들보다도 더 좋은 환경에서 더 좋은 교육을 시켜서 훌륭한 인재를 키우겠다는 것이 제 약속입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아, 따뜻한 경북 교육 저희도 응원하겠습니다. 교육감님.
<laughs> 고맙습니다.
네, 오늘 좋은 말씀 잘 들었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